오늘 집들이를 갔다가 진짜 날씨가 너무 덥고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싹 씻고 일단 좀 쉬다가 오늘이 말복이거든요. 그래서 전복 내장밥과 새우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복이랑 새우는 아까 오면서 시장에서 사왔고 찾아보다가 마카롱 여사님 유튜버를 보고 엄청 쉬워 보이더라고요. 전복 5개를 일단 사왔어요. 근데 쌀을 먼저 불리고 하라 그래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보통 냄비밥을 많이 하던데 압력밥솥이 있어서 그냥 압력밥솥으로 할게요. 이렇게. 물을 다른 데를 보니까 물을 보통 1대1로 넣더라고요. 제가 원래 잡곡밥을 해먹는데 이거는 흰쌀밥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 요 정도 넣고 씻어서 30분 정도 한번 불려볼게요. 여기에 일단 이렇게 쌀을 불려놓고 전복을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몇 마리가 필요할지는 모르겠는데 얼리더라도 손질은 해놔야 되니까 4개만, 5개 그냥 다 해버리도록 할게요. 이게 요 구멍 있는 데가 입이고 구멍이 없는 데가 똥꼬예요. 근데 똥꼬 쪽에 내장이 있어서 여기로 숟가락을 넣어서 따야 돼요. 그래서 처음 해봐가지고 벌써 내장이 나온 것 같은데 엄청 쉽게 하시던데 나는 어렵네. 됐다. 됐다. 얘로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으로 숟가락을 넣어서 어떻게 잘 하시던데.
됐다. 성공인데 내장이 좀 터졌어요. 예! 그리고 요 혹 부분을 잘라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고 나면 이 입을 잘라줘야 돼요. 여기가 세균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잘라서 이렇게 밀면 이게 입이랑 이 식도 같은 것도 나온다고 하네요. 잘라서 밀면 야! 나왔다. 얘도 나왔어. 칼집을 내기도 하고 썰어서 먹기도 하는데 두 개는 통으로 놓고 세 개는 그냥 썰을게요. 얘는 이렇게 칼집만. 그리고 나머지는 쓸어줄게요. 끝. 이 내장을 도깨비 방망이로 으깨기도 하던데 저는 그냥 여기에 체에 한번 걸러줄게요. 이렇게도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는 많이 나왔어요. 청주가 없어서 소주로. 여기 쌀에다가 얘를 넣고 이 물에다가 육수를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 그냥 이거 있어가지고 얘를 넣고 할게요. 이 정도? 한 이 정도 색깔이에요, 지금. 밥 해주는 거랑 똑같이 그냥 할게요. 그동안 이 새우를 구워볼게요. 원래 새우는 구울 마음이 없었는데 35마리에 어머! 전복을 안 넣었다. 전복을 안 넣어서 얼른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웬일이야. 이제 진짜로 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금방 발견해서 다행이에요. 새우는 그냥 왕소금 구이로 하려고요. 왕소금이 없어서 버터 새우구이로 하겠습니다. 오, 오빠 이거 봐볼래? 잘 됐어. 그럴싸해.
오, 볶음밥이 아니라 그냥 전복밥이네.
그치? 어, 내장밥. 오, 잘 됐다.
나는 전복밥, 볶음밥 한다는 줄 알았어.
근데 밥이 생각보다 많네. 나 2인분 생각하고 넣었는데 <laughs> 5인분인데? 밥 먹자. 이게 소스야. 양념장. 완전 고소해.